수원 구운역 신분당선 확정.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수원시 권선구 구운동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릴게요. 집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하여서 청소와 관리가 용이하며 여름엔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 열전도율이 높아 겨울에는 따뜻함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각 방의 크기도 여유가 있어 침실 가구를 배치하기 수월해 보였고요. 거실 포함하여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주방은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 가스렌지와 후드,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주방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 동선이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럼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복층은 층고도 높아서 성인 남성이 걸어다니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개별 테라스는 복층에서 외부로 연결되어 있었고요. 막힘이 전혀 없었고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집을 보시고 싶으시면 공일공 삼삼삼삼 육사공삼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